말씀과 기도로 변화하는 체인저들을 훈련하는 체인저 캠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나요?
저요, 저 압니다.
그래, 요셉.
잘 모르겠습니다.
야, 너 그것도 모르냐?
넌 아냐?
야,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래, 옥수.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도 모르네.
괜찮아요. 지금부터 같이 배워가면 돼요. 다 준비됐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다 같이 구호를 외쳐볼까요? The Changer! 말씀으로 change!
The Changer! 기도로 체인지!
자, 이번 시간은 말씀 암송 훈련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자, 자신 있게 암송할 수 있는 회원 있습니까?
예, 제가 해보겠습니다. 실로께서 여호와에게 이르시되, 실로께서 여호와에게 이르시되.
야, 실로가 누군데 계속 나타나는 거야?
아, 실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좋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긴 진짜 체인저. 말씀으로 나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구촌 체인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기도체조 시간입니다. 그럼 이 시간 같이 기도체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체조 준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헤이야!
성령님 도와주세요.
자, 다음 장소인 캠프파이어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초콜릿도 한 입 먹고 가. 유튜브도 볼 수 있고 오늘 훈련 쉴 수 있어.
아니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그래도 먹고 싶은데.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이 편안해졌다.
역시 잘했어요. 말씀과 기도로 유혹을 이겨낸 여러분이 진짜 체인저입니다.
옛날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실 때 사무엘은 이렇게 대답했어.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면 너희는 어떻게 대답하고 싶니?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체인저 캠프를 잘 마친 너를 세상에 변화시킬 체인저로 임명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체인저!